삼보 국가대표, 청소년 국가대표고 정말 이 와코 뭐 그
네. 고동혁 계속해서 강력하게 지금 low kick이 하나 들어갔고요. 이정현 low kick 연속해서 두 개째 들어갑니다. 아, 세 번째.
이정현 선수.
네, 밴텀급입니다. 자, 지금 허벅지 하나.
저런 상황에서 사실 지금 둘 다 low kick을 막 저렇게 차는데 low kick 타이밍 잡는 게 되게 어려워요, 사실은.
아,
아하.
그렇죠.
스텝도 지금 최대한 날렵하게 밟고 있어. High kick! High kick!
오! 오!
High kick 들어갑니다.
좋아! 좋아! 네.
고동혁 다운! 고동혁 다운! 지금 pounding 들어갑니다. 이정현 poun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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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고 있는 고동혁. 자, 다시 일어났습니다.
와!
두 선수 대단합니다.
와!
와!
Flying!
와!
Flying 이정현! Wow! 이정현 원투!
하지만 어!
고동혁이 빠져나옵니다. 다시 Flying kick!
와!
이정현, 고동혁. 자, pounding! Pounding! 이러다 제가 쓰러지겠습니다.
와, 고동혁 하지만 버텼습니다.
와, 이건 진짜로.
고동혁 버텼어요, 지금.
버티고 있어요, 이걸.
예.
와.
근데 저는 이게 이정현 선수가 대단한 게 침착하게 때리는 게 저 상황에서 지 데뷔전인 선수가 아
종료 일 분 전.
와.
침착하게 저기서 때릴 수가 있나.
와. 그러니까요. 자.
아, 근데 저는 고동혁 선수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버티는 선수도 대단하지만
아, 자,
와.
와.
referee 지켜보고 있는데요. 자, referee,
아, 바디 들어왔어요.
스탠딩.
네.
referee, referee stop, referee stop.
와, 이게 와.
이정현입니다. 이정현 티케이오.
Blue corner 사비 MMA 이정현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아 이게 뭔가 세대 교체 느낌도 났는데 이게 선수들의 수준이 아 이게
네.
킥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어, 그렇죠.
날라차기 이런 게
저번 경기에서도 그거 많이 보여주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스케치오의 왼손.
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걸렸습니다.
못 쫓아가.
오.
혼란 일어나네.
오, 걸렸어요. 지금 걸렸어요.
어, 네.
걸렸어요.
이게 케이오 시키긴 좀 쉽지가 않지 않냐?
그렇죠.
아직은?
네. 그게 조금 안심이긴 합니다.
에.
그냥.
어. 어, 맞붙었어요.
오. 오, 지금 걸려 나옵니다. 걸려 나옵니다.
아. 지금 이정현 선수 씩 웃으면서 한번 펀치를 주고받았는데요. 아, 유재남이 어,
오, 걸렸어요, 지금 유재남 선수. 오, 또 들어갔습니다, 지금.
네.
라이트 또 들어갔어요.
발이 너무 무거워, 제나이 발이.
Blue corner 사비 MMA 이정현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이정현 선수가 심판 전원일치 판정승을 가져갑니다.
아, 그래도 이게 세대 교체가 무섭습니다, 지금.
경기.
이정현 선수와 박진우 선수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예.
네.
박진우 선수 좀 깁니다.
자, low kick
카프킥 서로 차보는.
맞습니다.
레프트 뻗어봤습니다. 원투. 자,
네,
어,
더 통해 붙였어요.
맞췄습니다.
붙였어요.
잼 맞췄어요.
자, knee kick 이정현.
이, 이제 이제 덧거리를 통해 가지고 그라운드까지 take, takedown까지 성공을 합니다.
자, pounding pounding. 다시 일어서고 있는 박진우 선수입니다.
박진우 선수 오히려 오히려 역으로.
Single leg 잡고 반대로. 자, 다시 한번 위치가 바뀝니다. 위치가 바뀝니다.
네.
반격하고 있는 박진우.
오, 주먹.
어! 라이트 라이트 훅이 제대로 하고 이게 박진우가 전혀 어 다시 한번 원킥 시작합니다.
박진우 선수 되겠습니다.
이어서 자 펀치 난투 우수
네, 서로 난타전.
아,
난타전 난타전 자 피하고 있는 하지만 박진우 선수입니다. 얼굴 안면에 펀치를 꽂아놓고 있는 이정현 선수 킥으로 거리를 두, 둡니다.
어, 또 맞췄습니다.
어 다시 한번 레프트가 얼굴에 꽂힙니다.
카운터, 카운터 맞아 이정현 선수.
뭐 어쩌라고 라고 하고 있는 이정현 선수입니다.
네.
자 어, 다시
어,
네, 라이트,
한번 입을 영,
맞췄습니다.
라이트,
영으로 빠져 레프트까지
어, 맞췄습니다.
라이트까지.
다운 다운입니다.
와.
게임 레드코너 사비 MMA
턱에서
물건이 하나 나왔다는 또 생각이 듭니다.
고등 래퍼
맞습니다.
네.
이정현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이 라운드 케이오를
희하다고 많은 팬들이 팬들이 어, 평가를 하- 슬슬 압박하고 있는 이정현.
네.
음. 계속 시작부터 뻗어봤었던 이정현입니다. 어, 벌써 세 번째.
어, 카프 킥.
자, 세컨 쪽에 지시가 있습니다.
어, 진짜 세게
오, 네.
오!
어.
들어간대요, 카프 킥 지금.
네.
어, 제대로
어,
자,
맞았습니다.
지금 다리가 붉게 물들었습니다, 조민수.
어, 네.
어, 지금 여섯 대 허용했거든요. 그리고
네.
어, 네.
middle kick 원투.
어, 그렇습니다.
아, 쪽 다리에 다시 한번 카프
어,
어, 수가
킥.
네.
맞췄죠.
걸렸어요, 원투.
다시 카프 킥.
어,
뒷손 이정현 원투.
아,
쳐보고 있습니다, 이정현.
네.
네.
다시 카프 킥.
종료 일 분 전.
아, 다시 원투.
하지만 커버링.
네. 네.
자, 잽을.
자, 사십여 초 남아있는 일 라운드입니다. 자, 다시 카프
아.
어.
킥.
네. 완전히 이정현 선수가 잡고 있습니다.
네.
아, 네.
Head kick 그리고 펀치까지. 다시 왼손 스쳤고요. 아,
아,
어.
많이 맞는데요, 카프 킥.
아, 네. 정말 시빨개졌습니다.
네.
네.
그 조민수 어, 라이트.
어.
다시 카프 킥 나올 때 왼손. 자, 일 라운드 이렇게 좀 마무리됩니다. 이정현 선수의 카프 킥이 계속 이 라운드 때도 상대 괴롭힐지.
아, 네. 또 노리고 있습니다, 이정현.
발 왼발이 좀 바닥에 계속 붙어 있고요.
네. 저기 MMA 선수는 대부분은 이렇게 약간 깔릴 수밖에 없거든요, 중심이. 각광을 받는 기술이 된 거예요.
아, 벌써 세 번째 있진 않고요.
아.
아, head kick
어!
아, 하이킥.
원투 맞긴 했는데 아, 카프 킥.
네. 아, 네. 힘이 풀립니다.
네.
네. 다리에서 힘이 풀리고 있어요.
진 않고 있고요.
네.
아직 버티. 아, 헤드 킥
어!
아, 또 하이킥.
두 번째 허용.
네.
자, 아직 괜찮다는 사인을 보내주는 조민수. 아, 계속 툭툭 카프 킥 시도해주고 있는 이정현. 아,
아, 그래도 대단하네요. 저거 맞고 계속 와.
네. 아우, 진짜.
아, 라이트.
어!
자, 왼손 같이 뻗어봤던 조민수. 어, 조민수.
아.
네.
아, 라이트 카운터 왼손.
어, 네.
어.
자, 펀치 주고 받았어요.
펀치 섞고 있습니다.
이걸.
자, 우리 body shot head kick.
네.
네. 어, flying kick.
네.
어, 네.
어.
자, 빨라요.
어, 레슬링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네, 쓸어 차봤었던 이정현 뒤돌려차기.
아.
어.
음, 킥 페이크 계속 주고 있는 이정현. 원투.
아, 툭툭툭 건드, 건드립니다.
아, 네.
어, 아, 간결합니다 이정현.
와.
네. 아, 하이킥.
아, 스트레스 받.
저게 이제 조민수가 발붙이고 풀 파워로 휘두르는 난타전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네, 있어요.
와.
아유, 카프 네, 아, 네, 왼손 허용.
어, 그리고 얼굴이 점점 일그러집니다. 어, 맞았죠, 조민수. 네.
아, 네. 어, 네.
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라이트 왼손.
어, 맞았습니다.
아, 펀치 많이 허용하고 있는 조민수인데요. 자, 결국 경기 종료됐습니다.
하고 이렇게
이정현.
레드 코너 사비 MMA 격투 천재 고등 래퍼 이정현 선수가
하면서 아 아쉽게 안 됐었어요.
네.
승리했습니다.
자, 공식 판정으로 만장일치 판정승 이정현 선수.